패션 디자인 전공을 살려 온라인 쇼핑몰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하나 씨. 자신만의 끼를 살려 창업 준비는 어느 정도 완성 단계에 이르렀지만 난생 처음 시작하는 사업에 어떤 세무 업무들을 챙겨야 하는지는 막막하기만 한데요. 그런 하나 씨와 같은 신규 사업자를 위한 세금 기초 상식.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봅니다.
사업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어떤 세금을 어떻게 내야 하고 또 어떤 세무 절차들을 거쳐야 하는지 참 막막하실 텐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신규 사업자들을 위한 기초 세금 상식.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안녕하세요, 조사관님. 사업을 처음 시작할 때 챙겨야 될 세무 절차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혹시 어떤 거부터 해야 될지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먼저 모든 사업자는 사업을 시작할 때 반드시 사업자 등록을 해야 하는데요. 사업을 시작한 날로부터 20일 이내에 사업자 등록 신청서 등 구비 서류를 갖춰 가까운 세무서 민원봉사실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구비 서류로는 사업자 등록 신청서 한 부와 허가를 받거나 등록 또는 신고를 해야 하는 사업의 경우 사업 허가증이나 등록증 또는 신고필증 사본 한 부가 있어야 하며, 특히 사업 개시 전에 등록을 하는 경우에는 사업허가 신청서 사본이나 사업계획서가 필요한데요. 또 사업장을 임차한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서 사본 한 부가 필요하고, 2인 이상이 공동으로 사업을 하는 경우에는 공동사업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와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는 건물의 일부를 임차한 경우에는 도면 한 부가, 금지금, 도소매업을 비롯해 과세 유흥장소 경영자의 경우 자금 출처 명세서가 필요합니다.
조사관님, 제가 궁금한 게 사업자 등록을 꼭 해야 되는 건가요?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으면 불이익을 받게 되는데요. 먼저 공급가액의 1%가 가산세로 부과될 뿐만 아니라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으면 세금 계산서를 발급받을 수 없어 상품 구입 시 부담한 부가가치세를 공제받지 못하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기 전에 다음 사항을 먼저 확인하면 등록 절차가 쉬워진다고 하는데요. 먼저 과세업종인지 면세업종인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개인 사업자는 부가가치세의 과세 여부에 따라 과세사업자와 면세사업자로 구분되는데요. 따라서 부가가치세가 과세되는 사업은 과세사업자 등록을, 면제되는 사업은 면세사업자 등록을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사업 형태를 개인으로 할 것인지 법인으로 할 것인지 결정해야 하는데요.
그럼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 중에 어떤 걸로 처음 시작하는 게 좀 더 유리할까요?
개인과 법인은 창업 절차 등 세법상 차이점이 있으므로 이를 참고해 개개인의 사정에 따라 선택해야 하는데요. 선택하기가 어려울 경우에는 먼저 개인으로 시작하고 나중에 사업 규모가 커지면 법인으로 전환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개인 사업자의 경우 일반 과세자로 할 것인지 간이과세자로 할 것인지 결정해야 합니다. 연간 매출액이 4,800만 원 이상으로 예상되거나 간이과세가 배제되는 업종 또는 지역에서 사업을 하고자 하는 경우 일반 과세자로, 연간 매출액이 4,800만 원에 미달할 것으로 예상되는 소규모 사업자의 경우에는 간이과세자로 등록할 수 있는데요. 이때 일반 과세자는 10%의 세율이 적용되며 사업과 관련된 물건 등을 구입하면서 받은 매입세금 계산서상의 부가가치 세액을 전액 공제받을 수 있고 세금 계산서를 발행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간이과세자는 업종별로 0.5에서 3%의 낮은 세율이 적용되지만 매입세액의 5에서 30%만을 공제받을 수 있으며 세금 계산서를 발행할 수 없는데요. 따라서 간이과세자에 해당되더라도 세금 계산서를 수수해야 할 필요가 있는 사업자는 반드시 일반 과세자로 신청해야 하기 때문에 업종에 맞는 유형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업자 유형을 결정했다면 허가, 등록, 신고 대상 업종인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약국, 음식점, 학원 등 허가, 등록, 신고 업종인 경우 사업자 등록 신청 시 허가증, 등록증, 신고필증 사본 등을 제출해야 하는데요. 또 2인 이상의 사업자가 공동으로 사업을 하는 경우 이 중 한 명을 대표자로 선정해야 하며 공동으로 하는 사업임을 증명할 수 있는 동업계약서 등의 증빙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네, 이제 사업자 등록은 아주 완벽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혹시 이외에도 추가적으로 좀 챙겨야 될 게 있을까요?
한 가지 더, 사업장을 임차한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과 함께 확정일자도 받아두어야 하는데요. 확정일자란 건물 소재지 관할 세무서장이 그 날짜에 임대차 계약서의 존재 사실을 인정해 임대차 계약서에 기입한 날짜로, 확정일자를 받아두면 임차한 건물이 경매나 공매로 넘어갈 경우 확정일자를 기준으로 후순위 권리자의 우선에 보증금을 변제받을 수 있어 확정일자는 사업자 등록과 동시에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확정일자도 사업자 등록 신청서와 임대차 계약서 원본 등을 구비해 건물 소재지 관할 세무서 민원 봉사실에 신청하면 됩니다.
국세청에서는 홈택스를 통해 거래 상대방의 사업자 등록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만약 거래 상대방이 폐업자거나 다른 사업자 명의로 세금계산서가 발급된 경우에는 실제 거래를 했더라도 매입세액을 공제받을 수 없다고 하니까요. 거래를 하기 전에 거래 상대방이 정상 사업자인지 여부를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